다시 만난 그림자. 서울의 봄은 유난히 화려했습니다. 거리마다 꽃이 피고 사람들의 웃음이 흘러넘쳤습니다. 할인의 전시의 포스터가 붙은 갤러리 앞에도 사람들이 줄을 섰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제 괴물의 손에서 피어난 천사의 화가로 알려졌습니다. 하린은 갤러리 한쪽에서 조용히 관람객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사진 기자들이 카메라 셔터를 누를 때마다 플래시가 번쩍였습니다. 그녀는 그 빛 속에서도 여전히 고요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얼굴보다는 그림을 보았습니다. 그림 속엔 눈을 감은 아이, 닫힌 문, 그리고 멀리 떠나는 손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 작품의 제목은 버려진 축복이었습니다. 전시회가 시작되고 몇 시간이 지나자 한 중년 부부가 조심스럽게 입장했습니다. 윤정과 도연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입구에서 멈춰섰습니다. 벽마다 걸린 그림들을 보며 숨을 삼켰습니다. 저게 할인이 그림이야? 윤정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도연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한참을 바라보던 윤정은 눈가를 닦았습니다. 그녀는 마치 잃어버린 시간을 한꺼번에 마주한 듯 했습니다. 도연은 손에 쥔 초대장을 구겨 쥐며 작게 속삭였습니다. 이럴 줄은 몰랐지. 그들의 시선이 버려진 축복 앞에서 멈췄습니다. 그림에는 어릴 적 할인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림 속 아이는 뒤돌아 서 있었고 부모의 그림자는 멀리 희미하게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 앞에서 윤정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그녀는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도연은 고개를 숙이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때 한 기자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혹시 작가 가족분이신가요? 윤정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습니다. 아, 아닙니다. 그냥 관람객이에요. 그 말과 함께 그녀는 급히 전시장 밖으로 나갔습니다. 하린은 그 모습을 멀리서 보고 있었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보이는 두 사람의 뒷모습은 낯설고 또 익숙했습니다. 그녀는 한동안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지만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걸음을 옮겨 그림 앞으로 다가섰습니다. 그녀의 손이 캔버스를 스쳤습니다. 이제는 괜찮아요. 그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을 만큼 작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마음속 어딘가에 매듭처럼 묶여있던 슬픔이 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전시가 끝난 뒤 기자들은 그녀를 둘러싸고 질문을 퍼부었습니다.
이 작품은 가족에 대한 이야기인가요? 당신의 과거를 표현한 건가요? 하린은 잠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누군가에게 버려진 적이 있죠. 하지만 그게 끝은 아니에요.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그 말이 기사로 실리자 세상은 다시 한번 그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신문마다 상처를 예술로 바꾼 화가라는 제목이 붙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사람들의 가슴 속에 울림으로 남았습니다. 밤이 되어 갤러리 불이 꺼졌습니다. 하린은 홀로 남아 마지막으로 작품을 바라봤습니다. 그림 앞에는 여전히 부모의 발자국이 남은 듯 했습니다. 그녀는 캔버스 아래 작은 글귀를 써넣었습니다. 빛은 어둠을 잊지 않습니다. 펜촉이 멈추자 마음속에 긴긴 어둠이 서서히 걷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문을 닫고 갤러리를 나왔습니다. 도시의 밤바람이 얼굴을 스쳤고 하린의 눈가에 잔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미소는 다시 한번 세상을 향해 열린 마음의 문 같았습니다. 새벽의 손. 시회 이후 하린의 이름은 세상에 널리 퍼졌습니다. 신문, 방송, 온라인 기사마다 그녀의 이야기가 실렸습니다. 사람들은 버려진 아이가 세상을 감동시켰다며 그녀를 칭송했습니다. 그러나 하린은 떠들썩한 관심 속에서도 차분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받은 주목보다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일을 더 고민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오래전 고아원 마당의 벚꽃나무가 떠올랐습니다. 그 아래에서 웃던 아이들의 얼굴이 그리워졌습니다. 하린은 결심했습니다. 다시 아이들에게 손을 내밀기로요. 그녀는 재단 설립을 추진했습니다. 이름은 새벽의 손이었습니다. 새벽의 손은 버려진 아이들에게 예술 교육을 제공하는 재단이었습니다. 하린은 기자회견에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도 누군가의 손이 필요했던 아이였습니다. 이제는 제가 그 손이 되겠습니다. 그 말에 기자들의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표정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담담하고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린은 자신을 돕던 인쇄소 사장 박 씨와 고아원 친구 지호를 떠올렸습니다.
그 둘은 재단의 첫 후원자이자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지호는 재단 운영을 맡으며 그녀 옆을 지켰습니다. 지호는 여전히 밝고 유쾌했습니다. 그는 아이들과 함께 놀이터를 돌며 웃음을 퍼뜨렸습니다. 하리는 그런 지호를 보며 자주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이들이 그들에게 다가와 그림을 배우는 날, 교실 안은 활기로 가득했습니다. 하리는 아이들에게 붓을 쥐어주며 말했습니다. 틀려도 괜찮아요. 그게 바로 너의 색이에요. 그녀의 말에 아이들은 자신있게 색을 칠했습니다. 작은 손들이 종이 위를 오가며 세상을 다시 그렸습니다. 하리는 그 모습을 보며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다시 살아나는 걸 느꼈습니다. 어느 날 한 소녀가 그녀에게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저도 예전엔 버려졌어요. 그 말에 하리는 잠시 숨을 멈췄습니다. 소녀의 눈빛은 어릴 적 자신의 눈과 닮아 있었습니다. 하리는 조용히 그 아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우리는 같은 곳에 있잖아요. 그 순간 아이의 눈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미소는 하린의 과거를 따뜻하게 덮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꼭 안아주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 나의 상처는 다른 아이의 희망이 될 거예요. 재단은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기부자들이 늘어나고 예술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하리는 화려한 조명을 마다하고 늘 아이들 곁에 머물렀습니다. 그녀는 그림을 통해 아이들에게 세상을 설명했습니다. 그림은 말보다 솔직하죠. 마음이 그리는 거니까요. 아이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서로의 그림을 칭찬했습니다. 하리는 그들을 바라보며 자신이 한때 그토록 바라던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어느새 그녀의 미소에는 평온이 깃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하리는 재단 이름이 새겨진 현판을 바라봤습니다. 새벽의 손, 그것은 그녀가 어둠 속에서 스스로 잡아 올린 빛이었습니다. 잊혀진 이름들. 늦은 오후 재단 사무실 창문 사이로 햇살이 기울고 있었습니다. 하리는 책상 위에 그림 엽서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모두 아이들이 보낸 감사 편지들이었어요. 형광색 크레파스로 삐뚤빼뚤 쓰인 글자들 사이엔 사랑해요, 선생님이라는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 편지를 한 장씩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 평화로운 순간을 깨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대표님, 누가 찾아왔습니다.
직원의 말에 하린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문 앞에는 낯익은 실루엣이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부모 윤정과 도연이었습니다. 윤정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그녀의 손끝은 여전히 떨렸습니다. 도연은 조용히 모자를 벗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린아, 오랜만이구나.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안엔 죄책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하린은 잠시 두 사람을 바라보다가 의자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표정엔 놀람도 분노도 없었습니다. 그저 오래된 그림을 다시 마주한 듯한 평온함만이 있었습니다. 앉으세요. 그녀는 조용히 말하며 차를 내왔습니다. 윤정은 차잔을 손에 쥐고 몇 번이나 말을 맴돌았습니다. 그땐 우리가 너무 어리석었어요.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어렵게 꺼냈습니다. 넌 잘 지내고 있었구나. 하린은 짧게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도연은 주머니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그 속에는 어린 하린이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이 사진 늘 지갑에 넣고 다녔어. 그의 손이 약간 흔들렸습니다. 하린은 사진을 조심스레 받아들고 한참 바라봤습니다. 한때 자신이 가장 원했던 가족의 모습이 그 속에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따뜻한 기억은 더 이상 그녀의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사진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땐 많이 힘들었죠. 저도 어리석었어요. 사랑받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하지 못했거든요. 그 말에 윤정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물이 한 방울 차잔 위로 떨어졌습니다. 그 소리가 방 안을 울렸습니다. 하린은 잠시 침묵하다가 자리에서 일어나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 괜찮아요. 잠시 후 직원이 문을 두드렸습니다. 대표님, 곧 아이들과의 수업이 시작됩니다. 하린은 부모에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함께 보고 가시겠어요? 윤정과 도연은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교실 문이 열리자 아이들이 반갑게 달려왔습니다. 선생님. 하린은 아이들의 손을 잡고 웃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윤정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도연은 아무 말 없이 두 손을 꼭 모았습니다. 수업이 끝난 뒤 세 사람은 함께 재단의 식당에 앉았습니다. 간단한 저녁이었지만 분위기는 따뜻했습니다. 윤정은 오랜만에 웃는 얼굴을 지었습니다. 도연은 조용히 밥을 떠먹으며 이렇게 다시 마주하게 될 줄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하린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세상은 돌고 도니까요. 어쩌면 이렇게 만나게 되려고 그랬나 봐요. 그녀의 말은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용서의 결이 섞여 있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아무런 장식도 없었지만 오랜 벽이 조금씩 허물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하린은 부모를 배웅하며 조용히 인사했습니다. 다음엔 아이들 그림 전시회에도 꼭 오세요. 밖은 이미 어두워져 있었고 거리에는 가로등 불빛이 번지고 있었습니다. 윤정은 차에 오르기 전 잠시 뒤를 돌아봤습니다. 하린이 서 있었습니다. 예전에 그 작은 소녀가 아니라 세상을 따뜻하게 비추는 어른이었습니다. 윤정의 눈에 눈물이 고였지만 이번엔 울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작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린도 천천히 손을 흔들었습니다. 차가 멀어질수록 바람 속에서 두 사람의 마음은 조금씩 닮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하린은 처음으로 부모의 이름을 미워하지 않고 떠올렸습니다. 그 이름이 이제는 슬픔이 아닌 이해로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들의 집. 맑은 햇살이 제단 강당 안으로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새벽의 손의 첫 번째 후원 행사 날이었습니다. 벽마다 아이들이 그린 그림이 걸려 있었고 색색의 풍선이 천장을 수놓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들뜬 얼굴로 뛰어다녔습니다. 하린은 무대 옆에서 아이들의 옷차림을 고쳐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긴장 대신 따뜻한 자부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행사의 주제는 우리의 집. 아이들이 각자 마음속의 집을 그려 세상에 보여주는 시간이었어요. 그림에는 비록 낡은 벽이나 허름한 지붕이 있어도 색은 밝고 생생했습니다. 그 안에는 희망이라는 단어가 자연스레 녹아 있었습니다. 무대 중앙에는 커다란 캔버스가 세워졌습니다. 아이들이 함께 완성할 공동 작품이었습니다. 하린은 아이들에게 붓을 쥐어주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이건 우리의 집이에요. 누구의 것도 아니고 모두의 거예요. 아이들은 서로의 손에 묻은 물감을 묻히며 웃었습니다. 노란색, 파란색, 분홍색이 뒤섞이며 하나의 세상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지호는 무대 뒤에서 조명을 조정하며 아이들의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그동안의 고생이 녹아 있었습니다. 하린은 지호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눈빛이 조용히 닿았습니다. 행사가 절정에 이르자 관객석이 환하게 밝혀졌습니다.
그 자리에는 윤정과 도연이 앉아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손을 꼭 잡고 무대를 바라봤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고 음악이 잔잔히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하린은 마이크를 잡고 조용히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갔습니다. 그녀는 아이들을 바라보며 차분히 말했습니다. 이 그림은 완벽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 안에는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이 들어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잔잔하게 강당을 울렸습니다. 그 순간 아이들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윤정은 손수건으로 눈가를 닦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후회가 아닌 감사가 비쳤습니다. 도연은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하린의 어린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그때의 무력함이 이제 자랑스러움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행사가 끝나자 사람들은 일어나 박수를 보냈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고 기자들은 화해와 희망의 상징이라 보도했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아이들은 하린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선생님, 우리 가족 맞죠? 하린은 부드럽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요, 여기가 바로 우리 집이에요. 행사가 끝난 후 강당은 조용해졌습니다. 하린은 아직 남은 그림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림 속 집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따뜻했습니다. 그녀는 손끝으로 그 색을 따라 쓰다듬었습니다. 지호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다 이뤘네. 하린은 고개를 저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니요, 이제 시작이에요. 그녀의 눈에는 여전히 빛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 빛은 더 이상 외로움의 반짝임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희망이었습니다. 밖으로 나가니 하늘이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행사장 앞 벤치에 윤정과 도연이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하린은 그들 앞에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눈빛으로 서로의 마음이 전해졌습니다. 윤정은 조용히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하린아, 내가 자랑스러워. 그 말에 하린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제야 정말 가족이 된 것 같아요. 바람이 불고 풍선 하나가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그 풍선은 마치 오래된 슬픔이 떠나는 마지막 인사처럼 천천히 멀어져 갔습니다. 빗속의 그림자. 밤이 깊어졌습니다. 재단 건물의 불은 하나둘 꺼지고 강당 안에는 잔잔한 정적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하린은 홀로 남아 정리되지 않은 붓과 물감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행사가 끝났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따뜻한 여운으로 가득했습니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도시는 불빛으로 반짝이고 있었죠. 그 불빛은 마치 수많은 사람의 삶을 대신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창문 가까이 다가가 도시의 풍경을 바라봤습니다. 이제는 나도 이 세상 안에 있구나. 그녀는 천천히 숨을 내쉬며 눈을 감았습니다. 그때 누군가 조용히 문을 열었습니다. 지호였습니다. 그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들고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고생했어. 그의 목소리는 늘 그랬듯 밝고 부드러웠습니다. 하린은 고개를 돌려 웃으며 받았습니다. 고마워요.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내가 내 자신을 구한 거야. 그 말에 하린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잔잔한 음악 소리만이 두 사람 사이를 흘러갔습니다. 하린은 다시 캔버스를 펼쳤습니다. 오늘 하루의 기억을 담은 마지막 그림을 그리려 했습니다. 캔버스 중앙에는 빛을 향해 걷는 아이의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그 뒤에는 긴 그림자가 따라붙었지만 그 그림자도 따뜻했습니다. 지호는 그 모습을 말없이 지켜봤습니다. 하린의 손끝이 붓을 따라 부드럽게 움직였습니다. 그녀는 한참을 그리고 난 뒤 마지막 붓 터치를 멈추었습니다. 그림의 제목은 빛 속의 그림자였습니다. 그녀는 붓을 내려놓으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건 나의 마지막 고백이에요. 지호는 조용히 그림을 바라보았습니다. 이건 하린 그 자체네. 그 말에 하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그림은 나 혼자서 완성한 게 아니에요. 나를 버린 사람도, 나를 도와준 사람도, 나를 기억해준 사람도 모두 이 그림 안에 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림 없이 고요했습니다. 그 고요함은 오히려 강했습니다. 그녀는 캔버스에 조명을 비추며 물러섰습니다. 그 빛 아래에서 그림 속 아이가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 빛났습니다. 잠시 후 하린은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밤하늘에 별이 가득했습니다. 멀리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바람을 타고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그녀의 가장 깊은 상처를 부드럽게 감싸주었습니다. 하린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천천히 속삭였습니다. 이제 그리워하지 않아요. 그저 고마워요. 그녀의 눈가에 한 줄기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슬픔이 아닌 평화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엔 오랜 세월을 이겨낸 사람만의 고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바람이 살짝 불며 그녀의 머리카락이 흔들렸습니다. 지호가 뒤에서 다가와 옆에 섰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도시의 불빛을 함께 바라봤습니다. 하리는 손에 들고 있던 차잔을 들어올리며 말했습니다. 이제 나의 그림은 아이들의 세상 속에서 자라겠죠. 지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래, 그게 내가 남긴 진짜 빛이야. 하리는 그 말을 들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멀리서 새벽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그림은 그 새벽빛 속에서 천천히 영원으로 번져갔습니다.